저렴한 태블릿을 찾으신다고요? 중국 직구는 약간 보안 때문에, 그리고 한글 지원이 잘 안돼서 불편하다면 국내 정발한 제품을 구매하셔야 됩니다. 샤오미에서 정발 제품 중 십일 인치는 샤오미 패드 세븐 그리고 레드미 패드 투입니다. 중저가형으로 레드미 패드 투 외관을 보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크기는 십일 인치로 시원시원하게 유튜브, 넷플릭스 다 볼 수 있어요. 참고로 정발된 제품이라 넷플릭스 엘 원 선명한 화질을 볼 수 있죠. 이 점 오 케이 화질 십억 천만 색상을 지원하여 화질 색감 다 잡았고요. 구십 헤르츠로 화면은 부드럽게, 배터리는 구천 밀리암페어로 영상만 연속 열일곱 시간, 쿼드 스피커 지원으로 양쪽에 네 개 스피커는 사운드를 제대로 보여주며 미디어텍 헬리오 지백 울트라 지원으로 완전히 고사양 게임은 좀 힘들지만 배그 정도는 상업으로, 아이들 마크나 뭐 로블록스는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사양입니다. 참고로 화려한 그래픽의 게임인 원신이나 뱀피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샤오미 패드 세븐으로 플레이하고 있어요. 정발의 가장 큰 장점은 에이에스가 된다는 거니 이십만 원으로 정발 제품 사려면 무조건 레드미 패드 투 사야 될걸요?